안녕하세요, 아거클로젯입니다. 이제 진짜 가을옷을 사야 할 시기가 되어서 이번 영상은 가을 아우터들을 저의 취향대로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셔츠 베이스의 셔츠 자켓인데요. 커버낫 제품입니다. 레드 컬러의 예쁜 색감으로 컬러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전체적으로 넉넉한 핏감과 버튼 부분에 이렇게 똑딱이 버튼을 사용해서 자켓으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었고요. 다음은 이에이의 셔츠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아직 발매 전인 상품인데 분위기 있는 가을 컬러의 색감과 넉넉한 아웃핏 그리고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보여서 보여드리고요. 주머니도 이렇게 있는 걸로 보입니다. 다음 제품은 나이스 고스트 클럽의 스카잔 자켓입니다. 평소에 스카잔 제품도 관심이 있었는데 스컬 자수의 제품이 펑키한 느낌으로 위트 있게 귀여운 느낌이라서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퍼플 컬러가 흔한 컬러감이 아니라서 좋았고 이렇게 뒤집어서 입을 수 있는 reversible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위캔더스 코드로이 재질의 자켓입니다. 위캔더스 로고와 캐릭터 디자인이 귀여웠고 컬러감도 버건디 색상으로 예쁘게 나와서 밋밋하지 않은 포인트를 줄만한 예쁜 자켓이었습니다. 다음 제품은 리트리버 클럽의 varsity 형식의 집업 가디건인데요. 스포티한 느낌의 디자인이 요즘의 트렌드와도 잘 맞고 니트 소재가 가을, 겨울 많이 활용하는데 캐주얼하게 예쁘게 입을 만한 자켓 같습니다. 또 다른 니트 소재의 아우터인데요. 이 제품은 좀 더 짱짱한 느낌의 니트 아우터고요. 이 제품도 괜찮아 보입니다. 더 바이닐하우스의 신상인데 요즘에 조끼 아우터가 많이 보이잖아요. 비슷한 제품군들이 많은 느낌인데 배색 포인트라든지 디테일 등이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눈길이 가는 제품이었고요. 요즘에 많이 입는 실버 컬러의 베스트인데 포인트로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도 가을 아우터를 사려고 이 제품을 보고 있는데 밀리터리 베이스 색상의 오버핏 자켓입니다. 넉넉한 사이즈감에 툭툭 입기 좋을 만한 편하고 색감 좋은 자켓이라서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아우터들을 소개해봤고요. 다음 영상은 바람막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